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일공팔입니다. 자, 진짜 오랜만 아니지만 어쨌든 요번에 오랜만에 배틀그라운드로 돌아왔는데 제가 오늘 혼자 하는 게 아닙니다. 바로 이그나이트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그라고 부르세요, 줄여서.
이, 이그님과 함께 할 건데요.
부르기 편하잖아요. 부르기 편하잖아요.
자, 지금 이렇게 이 남자는 제 스킨이고요. 오른쪽에 있는 저는
이, 저, 이, 이 귀여운 햄버거 스킨이 접니다.
<laughs> 자, 그럼 바로 갈까요?
일단은 저희가요,
네.
음, 제가 미라마가 지금 맵 다운이 안 됐거든요.
네. 자, 그럼 제가, 제가 그동안 토크를 시작할게요.
때문에, 어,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산호 간판 하고요.
<laughs> 자, 제가
좀 그냥 다 미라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제가 저번에 핵을 쓴 사람한테 죽었어요.
네.
좀비스. 그래가지고 뚝배기로 날아가 버렸습니다. 아, 자, 그리고
아, 그분이요, 이상한데요. 샷 백 미터에서 샷건으로 저를 죽이더라고요.
안 보였어요, 저.
백 미터 거리에서 샷건으로 쏘시더라고요.
어디지, 어디지 하다가 죽어버렸습니다.
네, 제가 죽기 전에 총을 딱 겨눴거든요. 사이가였습니다. <laughs> 사이가로 데미지가 들어가긴 들어갑니다. 근데 다 몸샷 한 방으로 사람을 죽일 위력이 안 나오거든요. 핵이 핵이에요, 이건 무조건.
무조건, 무조건.
물론 요즘 제가 모바일 배그를 안 했기 때문에 사이가가 줌, 노, 노줌으로 정확 몸샷 한 방으로 백 미터 거리에서 사람을 죽일 수 있는 위력이 돼 있다고 하면 제가 할 말이 없어요.
네!
근데 안 되잖아, 솔직히. 백 미터 거리에서 몸샷 한 방으로 죽일 수 있는 샷건 없어요. 웬만한 샷건은 맞지가 않는데 무슨.
인정.
나오지 않고.
룰룰룰룰, Let's go. 갑시다. <clears throat> 그리고 이그니의 그거 아시나요? 그 베그 데이터 쓰고 다운받잖아. 일 기가 들어갑니다.
네.
그러니까 여러분 절대 데이터 키시고 다운받지 마세요. 그냥 데이터 날라가요.
네, 저 님 따라가게 하세요. 따라가기요.
따라가기.
어, 참고로 저희는 이번에 그냥 재밌게 놀다가 죽자입니다. 저희 모토는. <laughs> 저희 모토예요.
한쪽으로 좀 비켜줘라. Let's go. 자, 어디, 아, 정착역. 자, 바다에서 내릴 것 같은데. 아. 에? 건물이 많죠. 어, 일단, 일단은 저는 지금 레이님의 꼭두각시예요.
나 저 레이 아니라 이그예요.
하늘에서는.
<laughs> 이그나이트입니다.
이그, 이그님의 꼭두각시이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로밖에 못 봅니다. 오, 잠깐만. 어, 저쪽 끝에서 내린 사람은 뭐. 저 일단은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어,
실제로 이, 이 정도 속도로 날아가면 그래도 낙하산 피니까. 하지만 실제로 이러면은 잘못하면은
아, 저희 좀 렉이 걸리기 때문에 절대로 컨트롤 탓하는 게 아니라 렉을 탓하셔야 됩니다. 뭐죠? 뭐죠? 이 그랜드 캐니언? 아니요.
얘들이 있으려나?
없죠? 저희가 그 첫 번째로.
어, 잠깐만. 안 돼! 내, 아, 내가 쓰려고 했는데. 이거 쓰면은 치킨, 그, 치킨 모자가 생겨요.
어, 예.
저 뭐야. 아, 그. 아들! 오케이, 보이시, 보이시나요?
이, 이랩 치킨은 제가 가져갑니다.
자, 여기 바로 치킨인데 되게 귀엽죠?
아유, 이랩 치킨은 깃털 달려요.
기타요?
거칠거칠하게 살짝 깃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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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요.
아.
완전히 똑같을 순 없잖아요. 오, 잠깐만요.
오, 오, 잠깐만요. 오, 잠깐만요. 오, 잠깐만요.
어디 있냐, 쟤.
와.
웃자.
<laughs> 저는 그러면,
웃자. 웃자.
와, 진짜 잘하시네. 저는 뭐 총이 없어가지고 못했어요. 오케이, 총 얻었다.
저 부스스 한번.
뭐지, 이건? 자, 일단은 초대 충전해주고, 토미건?
네, 저는 요즘 모터범 부스스로 아니라 토미건 한번 보겠습니다. 토미건 진짜 오랜만이야. 그냥 기본적인 마우지 권총이죠. 네.
음, 요것도 연사가 좋나?
베리님이 이렇게.
오케이! 오, 저도 이 레벨, 이 렙 썼습니다.
아, 원래 여기서는 원래 뭐 기습 같은 거에 딱 좋은 곳이지만 저희는 그딴 거 안 하고
뭐지? 뭐지? 이 인형? 갑시다.
이게 그리고 토미건이기 때문에 피부에 같은 거 있으면 딱 좋은데
룰루룰루룰루, let's go.
템이 이 정도면 실망인데.
털자.
이렇게 구사.
아, 나 못 먹었다.
나 대타는 왜 주었지? 이 칠탄 하나 주고. 아직 아무거나 막 먹고 다니지 마세요. 자동 죽기 켜놓고 <laughs> 닥치는 대로 도시면 어떡해요.
<laughs> 어떻게 알았지? 저는, 그,
일단 총 뭡니까? 일단 총 뭐예요?
네, 토미요.
총, 총 보세요.
네, 토미밖에 없어요. 아까 그 사람인가?
어, 빨리 빨리 자리를 옮기도록 하죠.
키워? 왜요?
님, 뭐, 뭐 하나, 하나도 없다며.
응.
근접전은 빨리 해줘. 더군다나 거의 저만 싸우는 듯.
박!
그, 어.
Let's go, go, go.
저기 이거 하나 보이니까 저기서 총 하나 죽고 가도록 하죠. 아, 참고로 저희 지금 기쁩니다. 근데 하지만 저희 모토가 지금 그냥 재밌게 놀다가 죽자기 때문에 그냥 달리는 거예요.
<laughs>
원래는 이런 거, 이런 거 죽죠.
기어가거나 아니면
아니, 기억하면 더 죽지. 아, 어우.
가자.
잠깐, 자, 제가 가져들어갈게요.
오! 뭐지? 벡터, 벡터, 백, 벡터 괜찮아? 벡터 쓸까? 아유, 그래도 뭐 총 없으니까 벡터 써야지 뭐.
저거 권총 하나 드세요.
그죠, 그죠?
저건 좀 나쁘지 않아요.
이, 그러면 벡터 말고 이거 써요?
아니요.
이급할 때. 어, 잠깐만. 이거,
혹시 님이 육 배율을 가져가셨나요?
그럼, 응? 저는, 오, 그렇구나.
갑자기 육 배율 사라진 줄 알고. 육 배율은
오, 육 배율. 님 드릴까요?
아니, 돌격소총 먼저 잡는 사람이 가져가기로 하죠. 어차피 저도 지금 그것도 할 총이 없어가지고 사이가 밖에.
벡터도 연사 아니에요?
네?
벡터 연사 아니에요?
벡터에 그 중, 벡터에 육 배율 넣긴 좀 그렇잖아요.
<laughs> 삼 배율이면 모를까.
네. 가구팔 같은 거 먼저 죽는 사람이 먹기로 하죠.
아, 네, 저번에 사오팔 가, 가,
구상만 열 개 있어도 모자라.
열 개 있어도.
구상은 있어도 있어도 모자라. 빨리빨리 터세요. 위치 이렇게 좋은 위치가 아니라서. 아, 풀들이. 오케이, 피해보이고. 권총 하나 있어야죠.
오, 오, 사람.
어, 자, 님. 육 배율 저 내놓으세요.
왜요?
아, 아니다. 님 가지세요. 지금 육 배율 하나 더 주웠어요.
<laughs>
네. 님 돌아가셨어요? 아니죠? 잡았죠?
당연하죠.
에이아이한테 죽으시면 안 되지.
에이아이?
당연히 에이아이지.
킬 못하면 에이아이.
님 사람이면 이미 돌아가셨어요.
간다. 에이케이 있을까? 백, 벡터 버리고, 아예, 아니야, 육 배, 오, 뭐야. 아니, 아, 내가 쏜 거구나. <laughs> 백, 벡터 보이고 에이케이 있을까요?
원래는 당연히 제가 엠포를 찾겠지만. 네. 에이케이엠? 네. 지금 엠포가 있긴 한데 지금 삼십 발밖에 없기 때문에 엠포를 빼고 그냥 에이케이엠 백육십 발 들도록 하겠습니다.
벡, 벡터 버렸어. 난 에이케이 삼십 발, 육십.
이해해주세요, 여러분. 절대로 엠포 몰라서 버리는 게 아니에요. 삼십 발 갖고 뭐하라고 좋은 총인데.
나와서 저녁 메뉴 시키래.
아, 네, 알겠습니다.
아, 자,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연아, 아빠도 깨워서 나와 같이.
아, 네. 이, 잠깐만요. 오, 깜짝, 깜짝, 깜짝. 아, 그 잡아요.
돌아가시,
응? 응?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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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돌아가시면 안 돼요. 이거 없으면 저 재미없어서 못 살아요. 라면 싸우죠.
저, 저기 있죠.
그 처치.
맞네. 오, 저보다 반응 속도가 빨랐어요.
예.
어, 잠깐만요. 저 총 좀 바꾸고, 총 좀 바, 저 총 좀 바꾸고 올게요.
저, 저, 저 일단 붕대 하나만. 네.
전 다시 엠포를 주우러 갑니다.
이렇게 붕대.
오탄 백팔기 때문에.
진통제도 하나 먹어주고요.
잠시만요.
진통제 좀,
저 지금 엠포를 다시 주우러 가겠습니다. 자,
아, 타날 나왔어. 타날 나왔어.
네, 원래 거의 가장 좋은 총으로, 총으로 뽑히는 총이 나왔는데.
테나우.
어, 저 놀 수 있는 일로 가. 또 삼백 미터만 가도 놀다가 치킨. 오탄 더 없네.
아니, 세연이.
오탄 더 없네.
세연아,
자, 바로, let's go, go.
일어나서 밥을
자, 갑시다.
차 탈까요?
저녁에 뭐 맛있는 거 시켜줄게.
차, 차, 차 있어요?
뭐
네.
오케이.
여러 개 다 애들이랑 뭐 시키자.
그럼 탑, 타는 게 빠르죠. 확실히. 타는 게 빠르죠.
그러면 차 세워주세요.
아, 저, 저거요?
얼른 다 여가 있으니까
네.
연료 있어요?
저기
연료 있었죠?
네.
못 시킨다 안 해도.
오, 저, red zone, red zone, 튀어요, 튀어요, 튀어요.
차 타고 레드 존 튀자고요.
뭐 먹을 거야?
차 타고 레드 존 벗어나자고요, 여러분.
나가서 얼른 저기 먹고 싶은 거 큰 차 하나. 이런 큰 차 하나 있거든.
아!
자, 모여서 맛있는 거 아무거나
빨리, 빨리 갑시다, 빨리. 아내 타기.
오, 님.
시키는 게 저기
보급 줘요.
이거 나와.
오!
치킨 쪽 아니면 중국집 쪽 아니면
무기, 무기.
뭐 아무 여러 가지 시켜.
내놔.
하나, 하나도 안 남기네.
기운이. 보세요.
네.
얼른 와봐. 안 시킨 사람은 그냥 먹어야 돼.
오케이, let's go, go, go.
네.
그냥 먹어야 돼.
잠깐만.
네.
그거 하고 나와.
네.
네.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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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레드 존 활성화될 것 같은데요? 아, 오.
차 안에 있으면 괜찮을 거예요. 어, 저, 저 기름 버려, 저 막 기름 버렸는데?
빨리 갑시다, 빨리, 빨리 갑시다. 빨리 갑시다. 조금 불안합니다.
일단,
오우, 겁나 터지네. 오, 터져. 아, 걸린다.
그쵸?
들어갑시다.
왜, 왜요?
와의 연결이 끊겼습니다.
아,
다 배달돼 먹고 싶.
그래도, 그래도, 아! 아!
와파가 끊긴 건데.
자, 잠깐만요. <laughs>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자, 지금 어떻게 된 거냐면은, 저
와이파이를 데려왔어요.
핫스팟을 쓰고 있는 거기 때문에. 오케이. 갑시다.
저 이제 탈 거 없죠?
네? 응.
탈 거, 저 시간?
그냥, 그냥 노, 놉시다.
네.
놀아요, 놀아.
탈 거 없으니까. 여기 잠깐 들렸다 가죠. 예감이 좋습니다.
화면에서 길리나 잘 안 보이네.
안개, 안개 덕분에.
보이는 사람도, 보이는 사람도 못 보고 지나치는 판이었어. 안 보이는 사람 어떻게 봐요? 갑시다.
더군다나 안개 때문에 다 안 보일 것 같죠?
앞에 포, 앞에 메인 인가에 있습니다.
목적지 안내해주세요.
안전을, 안전,
어, 저기, 저기 차 하나 더 있는데?
드라이버. 일단 털,
터는 게
털고 일 인 일 합시다.
일 인 일 차?
네. 뭐 스쿼드 돌리는 것도 아니고. <laughs> 일 인 일 차. 스쿼드도 안 하는데 일 인 일 차. 물론 스쿼드는 이렇게 써야구나. 문을. <laughs> 문을 열으라고 있는 거지.
부실하고 있는 거야.
와, 수류탄 네 개 나왔다. 정크랫 가능하겠다. <laughs> 수류탄만 네 개 나왔네.
어, 연료 챙겨?
어, 챙겨도 좋을 것
키.
같아.
갈까요?
이 정도면 될 것 같은데, 뭐. 님이 저거 빠른 차를, 제, 빠른 차를 님이 하세요. 저 빠른 차를 님이 하시고.
아, 저, 그, 저 별로 안 좋은 기억이긴 하지만.
제가, 아, 제가 첫 만나면 제가 몸빵으로 때리게요, 그냥.
아.
자기장 좀 보고 가죠. 이런데. 여기 뭐, 이쪽으로. 자,
아크. 갑시다. 갑시.
지, 지나가시면, 통과하시면 안 돼요. 문이에요. 늪지대요. 네, 통과하시면 안 돼요.
오. 어! 박았어.
아,
<laughs> 안 보여.
오랜만에 운전해요.
안 보여. 아, <laughs> 베그 두 달만, 두 달만. 두 달 만에, 어, 잠깐만요.
자, 일단 저는 일단 도로로 왔습니다.
어, 이- 어, 잠깐만, 잠깐만.
이리 오세요.
아, 내가 빠른 차 탔으면서도 못 오네. 어, 어, 잠깐만.
목적지, 아,
뒤에, 뒤에 총 쏘는데. 내, 내려? 내려, 어떡해.
네, 님이 알아서 하셔야죠.
나는 그냥 <laughs> 튈래?
이거는 님의, 님의 할당량이죠.
근데, 근데 뭐, 총도 별로 안 좋은 것 같긴 하니까. 어, 어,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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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실화야, 이거? 이거 실화야?
님, 저 제 앞에 보급 떨어져.
가다가 죽으면 몰라. <laughs> 그냥, 그냥 즐기면서 사는 거야. 사는 거야. 즐겨.
김, 아, 죽었네.
처치.
그치, 이렇게 마, 맘대로 보고 하면 안 되지. 일단 관전하고 있을게요.
오, 잠.
님, 그냥, 그냥 쭉 달려, 쭉 달려, 쭉 달려, 쭉 달려, 쭉 달려. 달리라고요. 달려, 쭉 달려, 쭉 달려, 달려, 박아. 그렇지. 달려, 쭉 달려.
쭉.
남을 박지 말고.
<laughs> 아, 나, 이, 예.
쭉 가.
아니, 이, 이 연료 써야 돼, 연료. 연료 없어. 아, 뭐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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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그냥 가, 가.
아, 가!
어.
가!
쭉 가.
가자! 어디까지, 어디까지 가야 돼?
오른쪽, 오른쪽으로.
오른쪽? 저, 꺼꺼꺼꺼?
어. 됐어.
저,
다음에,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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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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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
연료?
아니, 왜 자꾸 지랄을.
왜, 왜 안 되지? 왜 안 되지?
아, 연료 부족하네. 그냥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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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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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앞으로 가고. 왼쪽, 오른쪽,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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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누구세요? 아. <laughs>
<laughs> 막아버렸다.
아니, 전산 팀원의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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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laughs> 더, 더.
밥 어디로 먹어? 더 오른쪽. 밥 어디로 먹냐고요? 오른쪽.
<laughs> 여기요? 더 가요?
오른쪽.
더? 더 가?
멈춰.
스탑. 내려요?
뒤, 자, 자, 사, 살짝 뒤로 가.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왼쪽.
쭉 가요?
왼쪽. 여기 인가 있지?
응.
인가에서 자, 잠깐 대기해요.
버텨?
네. 말로만 듣던 거 존버 사세요. 말로만 듣던. 그 열, 연료 버리지 말고 여기서 연료 한번 찾아와.
이렇게.
어, 연료 있으면 두 개니까 넣을 수 있을 거예요. 님 파밍 속도 무엇? 파밍 속도 무엇?
아, 렉 걸려. 아, 진짜. <clears throat>
괜히? <laughs> 네, 네,
이건 오빠는 이거를 이거를 갖고 와서 써먹고 들고 해.
그래?
네.
자, 분명만 하시는 겁니까?
왼쪽으로 가서, 네, 연, 연료, 연료, 네.
방송 이거?
네.
방송인데
네, 딱.
양돈 따줘 편지.
<laughs> 싫어.
응, 안 해?
<laughs> 싫어. 싫은데 내가 왜?
야, 자, 강렬하지만 짧았던 유인이의.
<laughs> 첫인사.
아니, 연료, 연료, 연료 찾아라, 연료.
존버 존버? 연료? 연료 어디가 있을까?
마지막에 차 타고 나면 빙글빙글 도는 게 짱이야.
나가라 여기 없잖아, 다른 집.
그랬는데?
그냥 가, 가. 그냥, 그냥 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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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다시 오시?
차, 타, 차 타라고, 이놈아.
<laughs>
나 이, 싫어. 차가 어디 있냐, 이놈아.
몰라, 몰라. 어, 여기, 여기 있어.
차가 어디 있냐고.
여기 있어.
타고 기다려. 어, 탄 채로 기다려.
<laughs> 뭐야, 뭐야, 이거. 이건 무슨, 무슨 좀 뭐야.
아, 여기서
지금은 레이, 아, 이근님이 하고 계신 겁니다.
이러고 있어.
<laughs>
오면은 바로 가운데로 달려갈 수 있게, 오케이?
오면, 오면, 그냥 쭉?
어, 쭉 가면은 맵, 맵의 가운데로 가자.
오케이.
이해, 이해했어?
오케이. 그냥, 그냥, 그냥 맞으면, 맞으면 쭉?
어, 어. 어.
Let's go.
자기 어떻게 생긴지 봐야겠다.
뭐야, 이거. 오. 그래도 아홉, 아홉 명 안에 든 거는 다 꽤 오랜만이네요.
탑 텐.
안 한 지 두 달 됐기 때문에. <laughs> 어제 오랜만이죠. 한 달인가? 두 달인가?
아, 앞으로 좀만.
뛰어요, 뛰어? 아, 지금 연료 없어가지고 못 가요. 아, 살짝 애매한데.
아니, 좀.
에이, 진짜.
어우, 어우, 어우.
이런 답답함.
작작 쏘. 작작 쏘라고, 이놈아.
셔츠.
오, 좋네, 이거.
<laughs> 또 급변하.
신. 연료가
그냥 갑시다.
여기서. 아! 차 터진 건가? 죽은 거야? 차 터진 거야? 뭐야? 아니, 아, 차, 차 터졌구나. 아이.
그래도
음. 오님이 엠브이피네.
오 위까지 그래도 갔으니까.
어, 님이 킬 다 먹었네.
킬 다 먹었어?
어, 님이 킬 다 먹었네.
몇 킬이야?
아, 저 일단, 램, 님이 사 킬 먹었어.
몇 킬, 몇 킬 먹었어, 몇 킬. <laughs> 나이스 개꿀띠.
일단 저희 미라마 랩 로딩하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